위너TV!
I understand, girl, I'm a different brand. I'm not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지금 말이죠. 저희 삼 학년 선배님인 김진우 형님이 지금 촬영을 하고 계신데요. 어, 저, 선생님 저요. 선생님 저요.
뒤늦은 학구열 좀 봐. 만학도야, 만학도.
귀여워. 지금 막 플래시가 막 터지고 있는데 처음에 엄청 긴장했었는데 지금은 좀 긴장은 안 되는 거예요. 재밌어요. 초등학교 때로 돌아간 것 같네요.
민호 초등학교 때 별명 뭐였어?
저요? 저는 그냥 송아지, 송사리 막 이런 거였어요.
아,
너도 남, 남이라는 성이 좀 특이하잖아. 뭐였어?
남태평양.
<laughs> 남태평양? 남태평양 뭐.
남이섬이랑.
이제 프로필이 아니라 이제 광고잖아요. 그래서 되게 떨리고 어, 어제 밤을 좀 설쳤어요. 아, 잠을 설쳤어요. 밤을 설친 게 아니라 잠을 설쳤어요. 네.
다들 집중하세요.
게, 게임 하는 거 보여줘.
이게 봐봐.
플레이하는 거.
로딩 중이야. 다들 집중해.
용감한 녀석.
프론티어.
<laughs> 용감한 녀석.
아니, 벌써 레벨 사십이란 말이야?
이거를 그냥 다 누르는 거야.
아, 여섯 명이구나.
아, 얘, 얘는 안 눌렀어. 센데?
대박이지. 형 이제 한지 얼마 됐어요?
기다려봐.
얼마 안 됐네.
기다려봐.
물약 먹었어. 대박.
빨간
오! 오! 오!
그러네.